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추명국이 이제 이렇게 좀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이 꽃봉오리 좀 보세요. 야, 꽃봉오리가 엄청납니다. 그죠? 늦게 꽃이 피니까 꽃이 오래 가네요. 이게 어 조금 일찍 피면은 꽃이 그 오래 안 유지가 안 되는데 정말 이쁩니다. 추명국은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 꽃인데 음, 번식도 제법 잘 되네요. 노지 월동도 잘 되죠. 번식 잘 되죠. 참 예쁩니다. 번식이, 아, 여기 여기 보세요. 이렇게 번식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땅에 심어야 돼요. 역시 이렇게 땅에 심어야지만 이렇게 번식이 이렇게 많이 됩니다. 예, 화분에 심으면 이렇게 번식이 뭐 많이 안 되더라고요. 어, 이걸 땅에다 심고부터 하나 심었는데 이거를 어, 하나, 한 나무를, 한 나무를 좀, 음, 심었는데, 많은 나무는 이제 많은 거는 화분에 심고, 어, 이건 또 하나만 한 뿌리 심었는데, 어, 이게 일 년 만에 이렇게 번식이 됐어요. 일 년 만에. 그러니까 화분에는 번식이 한계가 있어요. 그 일 년 만에 이 한 나무가 이렇게 번식이 됐으니까 엄청 많이 됐죠. 음, 땅이 있으시면 땅에 심는 게 좋아요. 번식이 잘 됩니다. 어, 키다, 키가 그늘에 있어서 키가 좀 이렇게 좀 큽니다. 아, 이거는 키가 여기서 해서 꽃이 필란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필란지 모르겠지만, 음, 이렇게 꽃이 좀 많이 피고 있습니다. 그죠? 이건, 이거는 왜 이럴까요? 이, 이것도, 이게, 이게, 어, 여기도 벌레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벌레입니다, 벌레. 에이, 벌레가 파먹어서 벌레를 잡아야 되는데 벌레가 떨어졌습니다. 아, 군데군데 있네요. 군데군데 벌레가 파먹고 있네요. 꽃봉오리 잘 보세요, 여러분. 벌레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벌레가 딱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벌레가 떨어졌어요, 지금.
아, 떨어졌습니다. 잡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자세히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꽃봉오리를 딱 파먹네요. 플럼바고는 이렇게 여전히 막 이렇게 동그란 공처럼 이렇게 피고 있어요. 계속 여름 내 피었습니다. 이것도 꽃봉오리고, 어, 이걸 제가 담지를 못했는데, 음, 이게 다 꽃봉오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플럼바고가 삽목이 잘 된대요. 저는 안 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오셔서, 어, 하동에서 또 구독자님 오셨다 가셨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너무 삽목이 잘 된답니다. 여러분, 이게 토레니아 좀 보세요. 엄마야, 너무 예쁩니다. 이거 안에 노란 점 한번 보세요. 야, 참 예쁩니다. 삽목을 해놓으니까 잘 되고 있어요. 너무 예쁩니다. 이거 이 색도 예쁘고 이 안에가 참 예쁘네요. 그렇죠? 예쁩니까? <laughs> 이, 이게 백화등이 우리가 네 종류가 있는데 저희 집에 음, 이게 이 종류가 이게 꽃이 음, 어, 향기도 진할 뿐더러 이렇게 단풍이 이 제일 예뻐요. 이게 이게 전체적으로 단풍이 이렇게 물이 들고 있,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딱 들고 있네요. 이거 분갈이 하는 지가 지금 이거 십 년째입니다. 십 년째. 십 년째입니다. 어, 이제 영양을 많이 주는 거죠. 영양을. 영양을 많이 줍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십 년 된 백화등. 이렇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어, 여기 새로 핀 꽃을 아, 보여드릴게요. 이거 사계 하늘바람꽃 이제부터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제대로 핍니다. 제대로. 이게 이제, 이제 지금부터 피기 시작하는데 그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저희가 작년에 꽃을 엄청나게 피워줬고, 음, 겨울 내에 꽃을 피웠고, 어, 이게, 어, 여름에 꽃이 됐는데, 꽃이 됐는데 이렇게 이제 그냥 이렇게 되다가 말더라고요. 다, 어, 꽃은 되는데 이렇게 되다 말더라고. 그래서 사계 하늘바람꽃이라는데, 음, 이게 이제 꽃을 많이 피워주니까 영양이 굉장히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시기에 거름을 줘야 되고, 이거 초연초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거름을 이 앞전에 주는데 계속 장마가 지니까 거름이 금방금방 녹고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유박비료를 주는데 얹어주는 노란 비료 그거를 얹어주면 굉장히 좋아요. 좀 많이 얹어주고, 여기 제가 두 번을 거름을 주는데 장마에 다 녹고 없어요. 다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지금 그게 노란 거름이 없어서 어, 가서 사와야 됩니다. 사와서 여기 얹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예쁘게 밑을 늘어지면서 거름을 좀 많이 필요로 합니다. 꽃을 많이 피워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너무 예쁘죠? 이렇게 다 늘어지면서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그래서 이 화분이 좀 작은 것 같아서, 어, 화분이 작은 것 같아서 이렇게 이제 조금 큰 거를 해서 여기다 심어서 키워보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참 예쁘죠? 어, 이렇게 너무너무 잘 크네요. 너무 잘 큽니다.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잘 큽니다. <laughs> 이렇게 잘 큽니다. 그래서 이제 가을꽃, 이게는 뭐 여름부터 피고 있으니까 겨울에도 피고, 어, 그런데 초연초는 음, 꽃을 그렇게 피워주는데, 음, 거름이 당연히 필요하죠. 거름이, 거름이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거름을 좀 많이 해주시고, 지금 이 시기에 거름을 좀 주세요. 반드시 거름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거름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정말로 꽃을 많이 피웠죠. 얼마나 동국이 꽃을 많이 피웠는지. 분갈이를 해야 됩니다. 이게 그래야지 꽃이 또 다시 피워주지. 이 분갈이를 안 해서 지금 이 모양이고, 음, 너도 부추도 지금 이 너도 부추도 이 분갈이를 해야 돼요. 지금 이래 있는 상태입니다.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분갈이를 해줘야 꽃이 피거든요. 그래서 분갈이를 반드시 필요, 필요를 합니다. 지금 꼭 필요합니다. 분갈이가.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또 홍화씨 같지 않나? 홍화씨. 그죠? 향기가 너무 좋아요. 향기가. 향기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이게 어, 창출인데, 음, 백출 창출 하는데, 백출, 백출은 밑에 뿌리가 동그랗게 생긴 게 있습니다. 그거는 백출이고 줄기는 창출이라 하고, 위에 굉장히 좋아. 이장 나쁜데 좋고 보약에 들어갑니다. 보약 쪽에 보약으로 <laughs> 들어갑니다. 어, 굉장히 이게 좋아요. 어, 오늘은 저희 어, 뜰에 있는 야생화들 어, 함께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시고 늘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